가을이 반가운 이유, 딜라이브 초등학교 야구대회 소식입니다. 바로 어제 20번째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 결승전이 있었습니다. 결승답게 치열한 승부가 펼쳐졌는데요. 화곡이 6대 1로 중대를 꺾고 우승기를 차지했습니다. 좋은 투수들이 포진된 양팀, 역시나 경기는 투수전으로 흘러갔습니다. 두 팀 모두 강속구를 자랑하는 에이스들을 선발로 내세운 가운데 양쪽 타선들이 제대로 힘을 못 쓰며 팽팽한 승부가 이어졌는데요. 승부처는 3회였습니다. 3회 초 중대가 한 점 선취 득점하며 리드를 잡았지만 화곡이 곧바로 1대 3으로 역전에 성공하며 분위기를 가져왔습니다. 중대도 이에 질세라 분위기 반전을 시도했지만 선발 김범준에 이어 마운드에 올라온 화곡 김범진 선수의 3이닝 무실점 호투에 득점 찬스를 놓치면서 결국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대회 통산 두 번째 우승을 달성한 화곡. 화곡의 이영석 감독은 우승 소감을 말하던 도중 살짝 눈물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잠시 인터뷰 영상 보시겠습니다.
봄부터 정말 우승을 하고 싶었는데 안 돼가지고 마음고생이 많았는데 정말 열심히 해줘서 아이들한테 고맙고 감사하고, 네. 학부모님들 비롯해서 학교 교장 선생님, 또 교감 선생님, 부장님 감사드리고 일단 아이들한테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선수들을 아끼고 애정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화곡 선수들 모두가 정말 열심히 경기를 뛰어줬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김범진 선수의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김범진 선수는 선발 김범준에 이어 마운드에 올라와 3이닝 무실점 호투로 경기를 마무리 지은 데다 3회 말 공격에서 좌측 담장을 때리는 2루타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고 5회 초에는 우측 라인을 따라 1득점 3루타를 쳐내며 승부의 쐐기를 박는 그야말로 공수에서 원맨쇼를 보여줬습니다. 멋진 활약을 보여준 김범진 선수의 인터뷰와 함께 그동안 우리 선수들을 열심히 뒷바라지해주신 부모님 영상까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그것도 솔직히 시훈이가 미트를 대주는 곳에 정확히만 집어넣으면 타자가 쉽게 공략을 못할 것 같아서 시훈이만 믿고 그렇게 던졌던 것 같습니다. 크게 프로 선수가 돼가지고 엄마 아빠에게 큰 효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계속 준우승 3위만 계속 하다가 이번에 딜라이브에 우리 재작년에 선배님들이 우승을 했어요. 중대초하고 맞붙어서. 근데 올해도 중대초에서 좀 힘들 거다 생각했는데 이번에 자신 있게 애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네, 우리 선수들 경기 치르느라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저는 이번 대회를 지켜보면서 우리나라 야구의 미래가 정말 밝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이번 회차를 끝으로 저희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을이 반가운 이유, 딜라이브 초등학교 야구대회 소식이었습니다.
고병, 고병, 고병. 화이팅! 공천초! 화이팅! 영해초! 화이팅! 강남초! 화이팅! 이수, 이수, 이수. 갈산, 갈산, 갈산! 화이팅! 기토왕, 기토왕, 기토왕! 화이팅!
딜라이브 초등학교 야구대회!